아바나 공항의 연료 경고 이후 주요 캐나다 항공사들이 쿠바행 항공편을 일시 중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에어 캐나다, 웨스트젯, 에어 트랜셋 및 써닝은 승객을 귀환시키기 위해 빈 항공편을 운항하거나 환불 및 유연한 재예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료 부족은 수입 중단에서 비롯되었으므로 항공사들은 충분한 연료를 탑재하거나 중간에 착륙해 급유할 계획입니다. 쿠바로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항공사나 여행사에 연락해 최신 정보, 환불 및 송환 계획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윈저와 디트로이트를 연결하는 새로운 고디하우 다리를 미국이 완전한 보상을 받지 못하면 차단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그는 이 프로젝트가 거의 미국산 부품을 사용하지 않았다며 불평했는데 캐나다가 미화 64억 달러를 지원했고 건설이 거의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지역 지도자들은 그 위협이 터무니없다고 비난했지만 개통을 지연할 법적 권한이 존재하며 다리를 차단하면 지역 무역과 일자리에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전 대통령 트럼프의 깜짝 게시물이 미국이 완전한 보상을 받을 때까지 새로운 고디하우 다리를 차단하겠다고 위협했다. 윈저 시장은 그 위협을 정말 미친 짓이라고 비판하며 일부 주장들이 잘못됐다고 말했는데 이 사업은 캐나다가 자금을 대었고 미국 쪽에는 미국산 철강이 사용됐다. 미시간의 지도자들은 반발하며 다리는 개통될 것이고 주지사는 참석할 계획이며 이를 차단하면 일자리와 공급망에 피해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당국은 이 64억 달러 규모의 횡단로가 곧 개통할 것이라고 말했으며 지역 주민들은 노동자와 지역 무역을 국내 정치에서 분리하라고 촉구했다.
자유당 의원 브루스 펜조이는 대부분의 공무원에게 주 4일 사무실 출근을 요구하는 새 규칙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와 같은 획일적 접근이 생산성을 높인다는 명확한 증거가 거의 없으며 오히려 비용을 증가시키고 일과 삶의 균형을 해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정부는 또한 간부들을 대상으로 주 5일 출근을 지시했으며 노조들은 이 명령을 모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펜조이는 노조와의 협상이 계속되는 가운데 정부가 계획을 재고할 것을 촉구하고 있으며 팬데믹 이후의 근무 형태를 둘러싼 논쟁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배우 캐서린 오하라가 향년 71세로 별세했으며 검시관은 사인으로 폐색전증을 지목했습니다. 관계자들은 그녀가 기저 직장암을 앓고 있었고 작년부터 치료를 받아왔다고 밝혔습니다. 오하라는 SCTV, 비틀주스, 홈 얼론, 그리고 에미상을 수상한 쉬츠 크릭에서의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추모의 말을 쏟아내며 그녀의 코믹한 재능과 긴 경력을 기렸습니다.
2월 10일 토론토 시의회는 올리비아 차우 시장의 2026년 예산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총액 189억 달러 규모로 재산세는 소폭인 2.2% 인상을 제안합니다. 이 안은 TTC에 대한 요금 동결을 위해 완전한 재원을 제공하고 한 달에 47회 이용 후 무료 탑승이 가능한 새 요금 상한제를 도입하며 경찰 예산을 9,300만 달러 증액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수입의 약 31%는 재산세에서, 24%는 연방 및 주정부 보조금에서 나오며 나머지는 수수료 요금 및 적립금에서 충당됩니다. 10억 달러의 재정 격차를 메우기 위해 도시는 4억 달러의 적립금을 사용할 계획인데 일부 시의원들은 이를 두고 장기 재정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며 시의회가 감당 가능성과 지속 가능성 사이의 균형을 저울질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